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은 사람과 짐승 사이에 교제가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교감은 가능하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교제는 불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는 교감도 가능하고 교제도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과 우리 인간 사이에는 이런 교감과 교제가 가능할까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는 교제도 가능하고 교감도 가능합니다. 그런데 원래는 불가능했습니다. 그런데 가능해진 것이죠. 하나님은 영이시고 또 우리는 하나님 가까이 갈 수 없는 죄인들인데 어떻게 교제가 가능하고 교감이 가능할까요? 그것은 하나님 편에서 이루신 은혜이므로 우리는 은혜임을 설명할 수밖에 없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의 옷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성육신 하셨죠. 하나님이 이 낮아지심을 빌립보서 2장 5절에서는 자기 비움이라고 하는 단어를 썼는데 그게 바로 케노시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비움을 통하여서 자기 낮추심을 통해서 이 땅에 오셨고 또 이 땅에 오실 뿐만이 아니라 종의 형체를 입고 오셨다. 하나님과 동등됨으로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종의 형체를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를 하고 예수님과 교제를 하고 또 동행이 가능한 이유는 바로 이 하나님의 자기 비움 때문에 가능해진 것입니다. 원래는 불가능해졌던 것이 자기 비움과 자기 낮추심을 통하여서 스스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교제를 가능하게 만들어 놓으셨던 것이죠. 그래서 구약에서는 성막을 통하여서 또 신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있다는 사실을 증언해 주시고 증거해 주시고 교제가 가능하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1장 23절에도 여러 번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린 말씀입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터인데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뜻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불가능한 사실을 가능하게 만드신 놀라운 역사적인 현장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인간을 입고 인간의 옷을 입고 오셨을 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인간의 연약함과 그 감정들과 교류하기 위해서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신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 그분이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시지요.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동정이라고 하는 뜻은 동일한 감정, 같은 감정을 갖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연약한 감정과 동일한 감정을 가지고 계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인간이시기에 가능한 부분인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슬픔과 두려움과 걱정과 염려, 이 모든 감정을 예수님도 동일하게 우리와 느끼고 가지고 계셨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이해하실 수 있었고 우리를 위해서 또 십자가를 지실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비움, 자기 낮추심, 이 마음을 가지지 않았다면 우리는 하나님과의 교제와 동행이 불가능한 존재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러나 이 마음을 가지셨기 때문에 비로소 가능해진 것이죠. 이것은 우리에게 은혜인 줄 믿습니다. 성삼위 하나님은 그 삼위 하나님의 교제만으로도 충분한 그런 관계이십니다. 요한복음 17장의 말씀을 보게 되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그 관계, 완벽한 그 관계, 그 삼위일체 관계 속에서 얼마든지 교제가 이루어졌고 또 그 안에서 협력이 이루어졌던 사실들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실 이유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삼위 하나님 사이에서도 완전한 교제를 이룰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이에 우리를 끼워 주신 것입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이라고 하는 방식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가족으로 삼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과 교제가 가능하도록 해 놓으신 것이죠. 이 모든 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이런 구원의 모든 서정, 역사를 하나님께서 이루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이 가능해졌고 교제가 가능해졌습니다.
오늘 에녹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보고자 하는데, 에녹은 그가 그를 평가하는 단 한 줄 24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였다라고 하는 이 관계를 통해서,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애초에 교제와 동행이 불가능한 그 관계가 가능해졌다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자기 비우심, 자기를 낮추지 않았으면 결코 이루어질 수 없었던 그 하나님과의 동행과 교제, 그것이 하나님의 낮추심을 통하여서 가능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편에서는 자기 비움과 자기 낮추심을 통하여서 우리가 동행할 수 있는 기회를 열어주셨는데, 그러면 우리 편에서는 어떻게 해야 하나님과 동행, 하나님과의 교제가 가능해질 수 있을까요? 그 모습을 에녹이 보여준 것입니다. 우리 어떻게 주님과 동행하고 교제가 가능할까? 우리 먼저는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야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이 가능하고 그리고 하나님과의 교제가 가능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만을 가지고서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이 가능하고 교제가 가능한지에 대해서는 종잡을 수 없지만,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에 관한 장입니다. 믿음에 관한 이 히브리서 11장의 말씀을 보게 되면 어떻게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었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히브리서 11장 5절과 6절의 말씀을 성경 있으면 펴놓으시고 함께 눈으로 따라 읽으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히브리서 11장 5절의 말씀을 보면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에녹의 믿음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그가 어디로 옮겨졌습니까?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그가 하늘로 옮겨지게 되었죠. 그리고 그가 옮겨지기 전에는 어떠한 자였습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여러분, 에녹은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우리가 첫 번째로 갖춰야 될 것은 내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기뻐하지 않는 자와는 동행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지 않는 자와는 동행하지 않습니다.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여러분 기뻐하는 자와 같이 다닐만 나고, 기뻐하는 자와 함께 일할 맛 나는 것이고, 기뻐하는 자와 함께 먹을 맛 나는 것이죠. 기뻐하지 않는 자와 동행은 애초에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자, 어떤 자일까요? 하나님과 반대로 걷는 자입니다. 우리는 최소 하나님을 따라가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좀 뒤처지더라도 하나님을 따라가는 자들이 되어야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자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반대로 걷는 자, 그리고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지 않는 자, 그런 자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그런 자들과는 하나님이 동행하지 않습니다. 창세기 6장 8절의 말씀에는요, 하나님이 노아를 향하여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노아는 어떤 사람이냐? 여호와께 은혜를 입은 사람이라. 노아는 여호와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사람이다. 여러분, 에녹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었다는 사실과 다를 것이 없는 말씀입니다. 노아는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 말씀의 원문의 의미는 노아는 하나님의 눈들 안에 은혜를 발견했다는 의미입니다. 즉, 노아는 하나님의 눈 속에 쏙 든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든 사람이었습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눈 속에 쏙 들어온 사람이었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은 세상에 인간을 지으셨음을 한탄할 정도로 죄가 관영한 세상이었습니다. 그런 세상 속에서 노아는 하나님의 눈 속에 쏙 들어온 자였다는 것이죠. 그는 완전한 자였고 의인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눈 안에 들게 되었던 것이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자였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눈 안에 든 자가 되어야 하나님과 동행하고 교제를 나누는 심령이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눈 밖에 난 자가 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눈 밖에 난 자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자요, 하나님이 동행하지 않는 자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을 이유가 없는 자들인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에녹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자이었다고 하는데, 그러면 무엇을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요? 무엇을 가지고 우리는 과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계속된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의 말씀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곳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여러분, 에녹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었던 이유는 단 한 가지, 믿음이었습니다. 그는 믿음을 가진 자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믿어야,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에녹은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만한 믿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올해는 이 믿음을 여러분 장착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만한 믿음을 가지기를 소망합니다. 에녹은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때 그가 가지고 있는 비상한 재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놀라운 업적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기쁘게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가지고 있는 재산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에녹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했습니다. 이러한 자가 하나님과 동행이 가능하고 교제가 가능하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심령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몇 가지 재주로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신실한 믿음, 최소 주님과 나란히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과 반대로 걷거나 그리고 뜻을 같이 하지 않는 자로 괴롭히거나 하는 자들이 아니라 주님과 동행하는 심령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에녹은요, 하나님의 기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가 되었었고, 두 번째 중요한 이유가 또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에녹은 늘 하나님의 임재 의식 가운데 있었습니다. 에녹은 하나님을 상상 속의 존재로 여긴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인식하되 바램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인식한 것이 아니라 상상이 아닌 사실로 받아들였다는 사실입니다. 누군가 내 옆에 걷고 있다면 정면으로 얼굴은 바라볼 수 없어도 발자국 소리는 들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지금 같이 걷고 있는 그 하나님을 지금 에녹은 상상 속에서 바란 것이 아니었고, 또 소망 가운데 바라고 있었던 것이 아니었고, 추측성으로 바라고 있었던 것도 아니었고, 실질적으로 그 옆에서 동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사실로 깨닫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6절에는 그 말씀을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소개해 주고 있는데, 히브리서 11장 6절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이 없는데 또 하나님이 있음을 알지도 못하는데 그 앞에 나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반드시 상 주시는 자이시니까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알아 그 앞에 나가라는 것이죠. 여러분, 에녹은요, 하나님과 실제적으로 동행한 사람이었습니다. 에녹의 믿음은 하나님을 사실로 인식하는 믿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럴 것이다 추측성의 믿음이 아닙니다. 하나님 함께 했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바램도 아니었습니다. 단순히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읽고 난 이후에 나도 그랬으면 좋겠다 라고 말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에녹은 하나님과 실제로 사실로 동행한 사람이었습니다. 에녹은 특별한 때만이 아니라 일상생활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살아있는 친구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그래서 에녹은 그 하나님과의 그 동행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상상 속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로 존재하십니다. 진짜로 우리의 모든 행위를 아시고 진짜로 우리를 축복하시고 진짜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신다면 여러분들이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실제적으로 느끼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진짜로 함께 계시다는 사실을 알지 못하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스스로의 착각일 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가져야 될 두 가지 조건을 살펴봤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야 됩니다. 무엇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실제적인 사실로서 하나님의 임재를 느껴야 그것이 진정 비로소 가능한 동행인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모든 것이 추측성 있고 그리고 바램일 뿐으로 멈춰서게 될 것입니다.
그럼 어떤 친구가 제일 친한 친구 같습니까? 가장 친한 친구가 누구냐라고 물어본다면 그런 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매일 함께 걷는 친구. 매일 함께 걷는 친구. 그럼 그 친구가 가장 가까운 친구가 아닐까요? 매일 함께 걷는 친구에게는 못할 말이 없습니다. 고민도 털어놓고 속 얘기도 풀어놓고 비밀스러운 이야기도 합니다. 저는 아내와 제일 많이 걷습니다. 그리고 비밀스러운 이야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서로 못할 얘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아내는 저의 가장 친한 친구입니다. 그 속에서는요, 못할 얘기가 아무것도 없어요. 에녹이 그랬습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함으로써 또 친구로서 못할 얘기 없고 하나님 앞에 그 사정을 아뢰고 주 안에서 평강을 누리고 은혜를 누리며 살아갔던 삶이 바로 에녹의 삶이었습니다. 에녹은 그럴 것이다, 또 그랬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바람의 삶이 아니라 실제적인 삶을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여러분, 이 에녹에게만 가능한 문제입니까? 아닙니다. 오늘도 우리와 또 함께 계시는 주님과 얼마든지 가능한 삶인 것입니다. 하나님도요, 친구된 자와 함께 걷기를 기뻐하시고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에녹과 같은 사람과 함께 걸으셨고 그 이후에도 수많은 백성과 함께 걸으셨고 그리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걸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어떻게 동행하시고 어떻게 우리와 걸으시고 어떻게 친구된 관계로서 우리의 사정과 형편을 아뢰 수가 있을까요? 우리는 기도로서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로서 우리의 슬픔을 아뢰고 속상한 것도 말하고 우리의 죄도 고백하고 또 남들에게 이야기하지 못하는 것도 하나님 앞에 토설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친구이기에, 동행이 가능한 관계이기에 우리는 기도로서 그렇게 교제를 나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이런 관계로서 또 모든 마음의 사정을 주께 이야기하면 주님은 우리에게 위로와 평강과 사랑으로 함께 하십니다. 에녹의 삶이 그렇고 우리 모두의 삶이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혹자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죄 많은 나에게 하나님이 다가오실까라고 하는 걱정도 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다른 마음을 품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동행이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적절한 환경과 최고의 환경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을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에녹은요, 그 어느 때보다도 추악한 세상 속에서 죄에 휩쓸리지 아니하고 악에 휩쓸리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동행했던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24절에는 에녹에 대한 정보 24절이 전부입니다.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고 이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다라고 전해준 정보 외에 그 어떤 정보를 우리가 살펴볼 수는 없지만, 그리고 그 정보를 통해서만은 에녹이 살아갔던 시대가 어떤 시대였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예측하기 힘들지만, 유다서 1장 14절과 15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면 에녹이 살았던 시대의 삶을 엿볼 수가 있는 본문이 있습니다. 유다서 1장 14절과 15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담의 7대손 에녹이 이 사람들에 대하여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는 뭇사람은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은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슬러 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려 하심이니라. 무슨 말입니까? 지금 에녹이 예언한 말씀입니다. 에녹이 선포한 말씀입니다. 에녹이 선포한 말씀의 핵심적인 내용은 이겁니다. 똑바로 봐라. 똑바로 봐라. 하나님이 불경건한 사람 가만 놔두지 않는다. 하나님을 거슬러 이야기한 사람, 또 하나님을 거슬러 완악한 말로 하나님을 정죄한 모든 사람들, 이런 사람들 반드시 심판하신다. 이렇게까지 에녹이 입을 크게 열어서 선포할 수밖에 없었던 그 죄악된 세상 속에서 에녹은 살아왔다는 것입니다. 노아의 때와 같이 하나님이 인간을 지으셨음을 한탄할 수밖에 없는 그 죄가 관영한 세상, 그런 세상과 똑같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에녹이 심판을 이야기하고 선포할 정도로 죄가 관영한 그 세상 속에서 에녹은 악에 휩쓸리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동행한 심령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 살아가면서 세상에 우리를 만족해 할 만한 모든 문화를 통해서 우리가 그곳에 휩쓸리기 쉬운 세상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이 전해주는 각종 편의와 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모든 세상의 사상과 또 이런 유익들이 우리를 얼마나 비참하게 만들지에 대해서 또 편안하게 살아갈 것을 이야기하고는 있지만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드는 그 사탄의 궤계 가운데 휩쓸리지 않고 살아가는 것, 그거 쉬운 일은 아닙니다. 우리는 그 문화와 그 세상 속에서 역행해야만 하나님과 비로소 동행이 가능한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에녹은 죄악된 세상에 멸망을 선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세상 속에서 악에 휩쓸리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가 되었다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그 은혜는, 그 길은 충분히 열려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렇게 살아왔던 에녹은 결국은 하나님을 증거하는 사람으로 또 불려지게 되고 기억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분명히 이야기할 것입니다. 어제까지 우리와 함께 있었던 에녹, 그 에녹은 과연 어디 갔는가? 여러분, 하나님이 에녹을 옮겨 가셨는데 이런 죄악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에녹을 하늘로 옮겨 가실 때에 그냥 몰래 에녹만 데려갔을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죄악된 세상 속에서 분명히 심판과 멸망이 선포될 수밖에 없는 죄악된 세상 가운데서 그 죄악된 인간들이 바라보는 앞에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기뻐하시게 할 줄 아는 자, 하나님과 동행할 줄 아는 자, 그런 에녹을 하늘로 옮기셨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이제 분명히 우리와 함께 있었던 에녹, 그 에녹은 어디 갔는가 라고 이야기했을 때 사람들의 답은 분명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데려가셨어. 에녹은 하나님이 데려가셨어. 하나님이 옮겨가셨어. 결국은 에녹은 그 모습 하나로 하나님을 증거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가 가지고 있는 믿음의 증거이기도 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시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무엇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요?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 하나님과 상상 속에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추측성으로 또 바램으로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일상적인 모든 삶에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기도로서 소통하고 동행하신다면 여러분들도 에녹과 같은 심령으로서 악한 세대를 거슬러 믿음으로 살아갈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주님과 동행하시다가 주님 부르시는 그날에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에녹과 같이 그 이름을 증거할 수 있는 축복된 심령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말씀 기억하시면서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